오늘도 우리 선생님들께 중요한 이야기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말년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모두 말년이 어떻게 될지 궁금해 하시죠? 말년에 대박 나는 띠들 궁금하시죠? 오늘은 그 비밀을 제가 낱낱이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선생님들, 말년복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특히 초년과 중년을 보내면서 많은 고생과 노력으로 재산을 모으기도 하고 명예를 쌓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말년까지 이어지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초년에 아무리 큰 성공을 이뤄도 말년에 그 복을 지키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이지요. 그래서 말년복이란 인생의 마지막 단계에서 재물, 명예, 가족의 평안 등을 모두 누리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복을 의미합니다. 이 말년복이 좋은 분들은 그동안 쌓아온 모든 노력이 결실을 맺고 그 결과를 온전히 누리게 되는 분들이십니다. 하지만 말년복이 약한 분들은 오히려 그간의 고생이 무색할 정도로 마지막에 힘든 시기를 겪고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초년과 중년뿐만 아니라 말년복을 위해서도 꾸준히 준비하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말년복이 좋은 몇 가지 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띠에 해당되시는 분들, 특히 더 열심히 준비하시고 노력하셔서 그 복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신유생 닭띠 천구백팔십일 년생입니다. 신유생 닭띠 분들은 초년에 약간 고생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분들은 자신이 꿈꾸는 목표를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작은 것부터 차근차근 쌓아 올려가는 타입입니다. 비록 초년에는 원하는 만큼의 성과를 이루지 못할 수도 있지만 그 경험들이 오십 대 중반 이후부터 큰 자산이 될 것입니다. 이 시기부터 재물운이 안정되면서 오랫동안 갈고 닦은 실력과 인내가 결실을 맺게 됩니다. 특히 신유생 닭띠 분들은 부지런하고 성실한 성격을 가지고 있어 맡은 바 책임을 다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덕에 꾸준히 노력을 하다 보면 말년에 큰 재물을 이루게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들은 남들이 보기엔 느릴 수 있지만 차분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가며 중간에 포기하지 않는 강인한 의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재정적인 계획을 잘 세우시고 자신의 분야에서 꾸준히 정진하시길 바랍니다. 작은 성공들이 모여 결국 큰 성공으로 이어질 것이고 그때 가서 신유생 닭띠분들은 역시 포기하지 않길 잘했다 라는 생각을 하시게 될 겁니다. 두 번째, 갑인생 범띠 천구백칠십사 년생입니다.
이 갑인생 범띠 분들은 강한 의지와 끈기를 가진 분들입니다. 초년과 중년에 다소 힘든 시기를 겪을 수 있지만 그 어려움이 오히려 이분들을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이분들은 어떠한 어려움도 자신의 힘으로 극복해 나가며 좌절 속에서도 다시 일어설 줄 아는 강인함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덕에 주위 사람들로부터도 존경과 신뢰를 받으며 말년에 이르러 그들이 자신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오십 대 중반 이후부터는 주위 사람들에게 베푼 덕이 돌아와 재물뿐만 아니라 명예도 함께 얻게 될 것입니다. 갑인생 범띠 분들은 특히 인간관계에서 얻는 복이 크기 때문에 평소에 사람들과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며 작은 도움이라도 주는 것을 아끼지 않으셔야 합니다. 기회는 스스로 만드는 것이지만 주변의 도움도 기회라는 것을 잊지 마시고 늘 베풀며 사시길 바랍니다. 이 분들은 자신이 베푼 덕이 말년에 배로 돌아오는 것을 직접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는 단순히 물질적인 성공뿐만 아니라 진정한 인간적인 성공을 누리며 말년을 평온하고 풍요롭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베풀고 나누는 삶을 사신다면 그 복이 고스란히 돌아올 것입니다. 세 번째, 병자생 쥐띠 천구백구십육 년생입니다. 쥐띠 분들, 아직은 젊은 나이지만 이 나이부터 차근차근 준비를 해나가야 합니다. 병자생 쥐띠 분들은 어릴 때부터 남다른 지혜와 결단력을 지닌 분들이 많습니다. 이들은 무언가를 새롭게 시작하는 것에 두려움이 없고 새로운 도전에도 과감히 뛰어드는 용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격 덕에 사십 대 이후부터 점점 운이 풀리기 시작하며 특히 오십 대 중반부터는 큰 재물운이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병자생 쥐띠 분들은 지혜롭고 결단력이 강한 분들이 많아서 중년 이후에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는 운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은 그 기반을 닦아야 할 때입니다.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에 더 깊이 파고들고 필요한 공부나 기술을 익히는데 아낌없이 투자하세요. 특히 쥐띠 분들은 금융이나 투자와 관련된 분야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큽니다. 미래에 대한 철저한 계획을 세우고 리스크를 잘 관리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자기 개발을 하시고 필요한 투자도 아끼지 마세요. 그 노력이 나중에 배가 되어 돌아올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병자생 쥐띠 분들은 내가 이렇게 잘할 수 있었구나 하는 자신감과 함께 인생의 큰 성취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아직 젊다고 방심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준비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말년은 여러분이 지금 어떻게 준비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네 번째, 무신생 원숭이띠 천구백육십팔 년생입니다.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 말년 복이 육십 세 이후로 들어옵니다. 이 분들은 머리가 좋고 계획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어 인생의 모든 일에 철저히 준비하고 실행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칠십 대가 되면서 운세가 풀릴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부터는 그동안 쌓아온 지혜와 경험이 빛을 발하며 큰 성취를 이루실 수 있습니다. 비록 지금은 어려움을 겪고 계실지 몰라도 조금만 더 참으시면 큰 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타고난 재주와 유머 감각 덕에 주위 사람들에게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해주는 역할을 하십니다. 이 덕분에 나이가 들어서도 많은 사람들의 사랑과 존경을 받게 될 것입니다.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은 지금까지의 노력과 인내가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육십 대 이후부터는 그동안의 노고가 보상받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접어들면서 재물과 명예가 안정되고 자신이 이룬 성과들이 주위 사람들에게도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이 조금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꾸준히 노력하세요. 여러분의 말년은 지금보다 훨씬 더 밝고 희망찰 것입니다. 다섯 번째, 임진생 용띠 천구백오십이 년생입니다. 임진생 용띠 분들은 강한 리더십과 결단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이분들은 인생의 중요한 시점에서 항상 옳은 결정을 내려왔으며 그 결단력 덕에 많은 성과를 이루셨습니다. 이분들은 육십 대 중반부터 재물운이 크게 상승하며 안정된 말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용띠 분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그들의 삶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리더의 역할을 하게 됩니다. 또한 자신의 경험을 살려 칠십 대에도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운명을 가지고 계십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포기하지 마세요. 용띠 분들은 삶의 매 순간을 새롭게 개척하고 남들이 보지 못하는 기회를 포착해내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칠십 대에도 여전히 빛을 발하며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인물로 남을 것입니다. 여전히 할 일이 많고 그 일들이 당신의 말년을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 임진생 용띠 분들은 나이 들었다고 끝이 아니다 라는 것을 몸소 보여주는 분들입니다. 인생의 후반기에 더 큰 성공과 성취를 이루고 그 성취를 통해 주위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꾸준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 을미생 양띠 천구백오십오 년생입니다. 이 양띠 분들은 칠십 대에 들어서면서 안정되고 재물운이 좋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양띠 분들은 기본적으로 온화하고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성격 덕에 인생 전반에 걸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그동안 힘들었던 시간들을 지나며 얻은 경험과 지혜가 이제 결실을 맺을 때입니다. 이 시기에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며 그로 인해 더 큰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삶이 안정되고 말년에는 평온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을미생 양띠 분들은 특히 가족과의 관계에서 큰 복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자식들이 잘 되어 부모님께 효도하며 말년에 그들의 사랑과 돌봄 속에서 평화로운 삶을 영위하게 될 것입니다. 또한 양띠 분들은 나이가 들어서도 계속해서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고 그 도전을 통해 더욱 성장하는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러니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시고 다가올 좋은 날을 준비하시길 바랍니다. 이 시기에는 과거의 고생이 보상받는 느낌을 강하게 받을 수 있으며 자신이 이룬 성과와 가족들의 사랑 속에서 깊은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날들이 더욱 행복하고 풍요로울 것이니 긍정적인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보내세요. 마지막으로 기해생 돼지띠 천구백오십구 년생입니다. 기해생 돼지띠 분들은 자식과 손주에게서 큰 복을 받을 수 있는 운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돼지띠 분들은 기본적으로 따뜻하고 배려심이 깊은 성격을 가지고 있으며 그 덕에 가족들 사이에서도 큰 존경과 사랑을 받습니다. 이분들은 특히 자식들이 잘 되어 부모님께 효도하는 모습을 보며 말년에 큰 행복을 누리실 것입니다. 육십 대 후반부터 자식들의 성공과 손주의 덕으로 인해 말년에 큰 웃음과 행복을 누리실 것입니다. 돼지띠 분들은 자식들에게 아낌없는 사랑과 지지를 보내며 그들의 성공을 위해 헌신하셨습니다. 이 헌신이 결실을 맺어 말년에 자식들과 손주들로부터 큰 기쁨과 보상을 받게 될 것입니다. 자손들이 잘 되는 것이 바로 진정한 말년복 아닙니까? 또한 이분들은 자식들과 손주들이 잘 되는 모습을 보며 인생의 큰 보람을 느끼게 됩니다.
손주들과 함께 보내는 시간도 큰 즐거움이 될 것이며 그들과 함께하면서 더욱 젊고 활기찬 삶을 살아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지금부터 자식들과 손주들에게 더 많은 사랑과 관심을 쏟으시고 그들의 성공을 응원해 주세요. 말년복이란 결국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누리는 평온하고 행복한 시간입니다. 그 시간을 위해 지금부터 준비하시고 자식들과 손주들에게 더욱 따뜻한 사랑을 전해보세요. 여러분의 말년은 그 사랑 속에서 더욱 빛나게 될 것입니다. 자, 선생님들, 오늘 말씀드린 띠에 해당되시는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이 좋은 운세도 스스로의 노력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항상 노력하고 준비하며 자신에게 주어진 복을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부자 되시고 행복한 말년 맞이하시길 기원합니다.